반갑습니다. 홍반장입니다. 요즘에는 막 짜들이 할 게 없으니까 오늘의 차 이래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해서 즐기고 싶습니다. 다들 무탈하시지요? 특히 대구 경북 쪽에 있으신 우리 팬님들 우짜든 막 단디 하시고 코로나 잘 이겨내입시다. 예. 오늘은 미인두라는 차를 가지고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이 차는 2014년 포랑산 차입니다. 포랑산 춘첨으로 만든 차인데 봄차예요. 봄차인데 차품이 상당히 좋은 차측에 들어갑니다. 내가 이거 자꾸 이거 보이차 보이차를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네 내 자신도 모르게 자꾸 이거 뭐 진짜 찾고 가짜 찾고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식상하긴 좀 식상해요. 근데 요즘에 가장 노반장으로 둔갑을 많이 하는 차가 포랑산입니다. 포랑산. 자, 아주 춘첨으로 엽이 아주 이쁘죠. 자, 이렇습니다. 미인두라는 것은 미인의 머리를 닮았다 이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미인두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그래 뭐 이름은 지키 나름인데 뭐 이렇게 생긴 미인이 있겠나? 하여튼 요 차 이름은 미인두라고 칭합니다. 미인두. 그래서 오늘은 요 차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의상 요걸 마시던 차가 있으니까 요 차로 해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나는 참고 차를 좀 짜게 마시는 편입니다. 짜게 마시는 편이라서 차 양을 좀 많이 했습니다. 온도는 처음에 세차를 할 때는 온도를 항상 한 김 빼고 100도에서 한 김이나 두 김 정도 빼고 세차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어제는 보이차를 마실 때 잔을 받을 때 팽주가 따라주기 전에는 차를 받아 마시는 사람들이 손으로 따라 마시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오늘은 어떤 내용이냐면은 팽주가 차를 내려줄 때, 따라줄 때 술잔 받듯이 이래 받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술잔 받듯이 잔에다 손을 댄다든지 두 손으로 받는다든지 그런 예의 안 지켜도 됩니다. 보이차는 손가락 예의라 그래서 1지, 2지, 3지 이렇게 나누는데 그래 복잡하게 1지, 2지, 3지를 안 나눠도 돼요. 항상 차를 따라줄 때는 잔하고 손하고 조금 약간 떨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팽주가 잔을 따르다가 차를 따르다가 실수를 해서 그 사람 손에 갖다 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술잔하고 다르게 잔에다가 손을 대지를 않습니다. 약간 떨어져서 그냥 그 손바닥에 붙이든지 아니면은 그냥 가볍게 세 번을 두드려 주든지 하면 되는데, 요 1지, 2지, 3지의 손가락 예절에 대해서는 내가 항상 이야기하는 네이버에 물어보면은 다 나와 있어요. 이게 언제 때부터 그래 됐고 어떻게 그 검지는 어떻고 중지는 어떻고 약지는 어떻고, 그러니까 그걸 본인들이 그 궁금한 점이 있으면 되고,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내용은 술잔 받듯이 두 손이나 한 손으로 잔을 받지 않는다. 그걸 지켜주셔야 됩니다. 이제부터 세차는 아까 한 80도 정도에서 세차를 하시고, 2014년도 차니까 한 5년, 6년 정도 된 차니까 지금은 온도를 막 90도 내지 좀 더 뜨겁게 해서 내라도 괜찮다. 그리고 차를 또 너무 또 생차를 너무 강하게 마시지 못하는 분들은 온도를 낮추어서 그래 마시면 돼요. 온도를 맞춰서 마시면 되는데, 이 포랑산 차는 다른 산지에 비해서 조금 셉니다. 조금 세기 때문에 이 차를 노반장으로 둔갑시키는 경우들이 참 많아요. 그래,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시고, 요즘에는 노반장 차가 워낙 흔해 빠졌으니까 뭐 아도 노반장, 어른도 노반장, 전부 다 노반장이라 하면 무조건 좋은 기니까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포랑산 춘첨 2014년도 차로 오늘은 이제 시음을 해봅니다. 세차를 하고 2포 차를 마시는 첫 포인데, 여기를 한번 보시면은 엽이 정말로 정말로 이쁩니다. 이쁘다 이쁘다 못해 이 굉장합니다. 과연 이걸 이 5년, 6년 차 접어 들어가는데 차가 아주 셉니다. 센데 쓰거나 떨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부드러우면서 센 맛, 세면서 부드러운 맛, 그런과 동시에 미량이 그득한 맛. 그리고 흔히 이야기하기를 고수차와 대지차를 어떻게 구분하느냐. 엽재를 밀어보고 당겨보고 밀어보고 당겨보고 비비보고 할 게 아니고, 딱 그 엽을 어느 정도 딱 잡아서 한번 당겨봐요. 당겨보면은 얘가 탄성이 어느 정도 있느냐 없느냐. 그 질기네. 질갱이처럼 질기네. 그러면은 이거는 고수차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분명한 거는 고수차가 아닌 걸 갖다가 고수차다 할 리는 죽었다 깨나도 없어요. 돈 몇 닙짜리 요거 하면서 돼지차 가지고 고수차다 고수차다 천만에 바보도 아니고 고수차 모르고 돼지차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여튼 차를 그래서 항상 많이 마셔봐라. 또 마셔보고 또 마셔보고 또 마셔봐라. 내가 요번에 놀란 게, 내가 요새 망고를 팝니다. 망고를 내가 파는데 아까 그 한 분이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저번에 망고보다 요번에 망고가 약간 고구마 이래 신줄처럼 이래 좀 줄기가 좀 있더라. 그래서 요번 망고는 저번에 거보다 별로 조금 썩 좋은 느낌은 못 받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길래, 아, 그렇느냐. 그거 정말로 딱 맞는 말이다. 왜? 그래서 내가 이야기했잖느냐. 사람의 입맛은 신이다. 내가 그렇게 이야기한 거는 왜 그렇게 표현했느냐. 망고 망자도 몰라도 먹어보면 아는 거예요. 이것저것 이것저것 딱 먹어보다 보면 앞에 거 맛이 먹어본 거 뒤에 거 먹어본 거, 앞에 거는 정말로 부드럽고 정말로 달콤하게 좋았다. 근데 이번에는 심이 있더라. 그래서 내가 바로 이야기한 게 사람의 입맛은 신이다. 혀의 맛은 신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얼마나 중요합니까? 내가 이실직고 했습니다. 그거 저번에 들어왔던 금액보다 1불 50센트가 더 싼 가격이라고. 1불 50센트 차이에 입맛이 그렇게 좌우되는 거예요. 굉장합니다. 속일라 해도 속일 수가 없는 게 사람의 입맛이다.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차들을 마셔보고 즐겨보고, 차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야 차를 마셔볼까 아이가 뭐 저한테 이야기하세요. 마셔보고 싶은 차 이야기하면은 제가 마실 수 있는 차 내가 보내드릴 거니까. 많이는 못 보내줍니다. 개인당 한 20g. 아름답잖아. 아름답잖아. 이야기하있어. 그리고 온라인 다이어를 했으면 했으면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시절이 하수상하니까네 조금 늦췄다가 3월 15일 이후에 온라인 다이어를 하겠습니다. 온라인 다이어를 하는데 신청하는 사람 내 다 줄게요. 100명도 좋고 200명도 좋고 500명도 좋고 다 좋아요. 20g씩 내가 다 줄 거니까 신청하실 분은 신청하이소. 그러고 요번에 내가 그 밴드에 내가 한 70명 정도 내가 드러내신다. 그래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은 그냥 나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러고 또 한 가지 딱 그 명심해야 될 거 있어요. 한 번 나간 사람은 우리 밴드에는 두 번 다시 못 들어옵니다. 내 끝까지 추적해가지고 딱 차단해가지고 전화기를 바꿔도 못 들어오게끔 할 거고, 컴퓨터로 아이디 바꿔가 들어와도 내가 끝까지 내가 추적해가지고 딱 그 못 들어오도록 내가 차단할 거예요. 여기는 들락날락 하는 곳 아닙니다. 한 번 기 나가면 심하이. 한 번 나가면 심하이라. 그러니까 하여튼 그래 하시고, 우리가 똘똘 뭉쳐가지고 취미생활 하는 게 뭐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취미생활 할 건 뭐 있습니까? 그러니까 서로서로 이래 같이 어우러져서 그래 좀 했으면 참 좋겠고, 내가 또 한 가지는 이 뭐 시음차 한 대 놔놓고 엉뚱한 소리만 많이 하네. 그래도 할 수 없다. 우리 그 대구 쪽에 계시는 분들 그 마음고생 얼마나 많으시겠습니까? 제가 마스크라도 어디서라도 좀 구해가지고 좀 주고 싶은 심정인데 내가 이 능력이 잘 안 돼. 그러니까 혹시나 마스크 여유 있으신 분들 아니면은 5개 중에서 한 2개라도 주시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 저한테 보내주시면 대구 경북 쪽에 있는 분들한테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이 이래 이래 어우러져서 사십시다. 아마 요번 주 다음 주까지만 지나가면은 뭐 마스크가 뭐고 전부 다 해결될 겁니다. 뭐 다 잘 됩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고려 한번 해보십시다. 자, 오늘은 포랑산 미인두, 이게 1kg짜리입니다. 1kg 미인두로 오늘의 차를 시음했습니다. 이제 뭐 기가 차지요, 탕세. 이 얼마나 좋노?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즐겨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차가 없는 분들은 연락하세요. 연락하시면은 내가 선착순 20명 내가 시험차 보내줄게. 자, 오늘은 포랑산 2014년 미인두로 시음하였습니다. 고맙습니다.